오늘 판매한 차량은 기아 K5 3세대 차량입니다. 전주에서 탁송 요청을 해주셨어요. 총 2대를 보았고요. 첫 번째 차량은 1.6 터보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. 2020년식에 10만 킬로 1830만원. 검은색이라 외관에 자잘한 기스는 있었지만 실내 상태 깔끔하고 옵션도 많았어요. 아, 근데 담배 냄새가 나는데요? 고객님께 말씀드리니 패스. 두 번째 차량은 1.6 터보 노블레스 2020년식 12만 킬로 1790만원. 키로수가 2만이나 많은데 60만원밖에 차이 안 나요? 싶겠지만 첫 번째 차량은 출고가 3185만원, 두 번째 차량은 출고가 3349만원, 신차가 차이가 165만원 차이 나네요. 그리고 담배 냄새도 안 납니다. 외관도 실내도 깨끗한데 프론트 케이스에 누유가 있네요.
짜잔.
K5 3세대와 소나타 DN8은 10대 중 8대는 있는 것 같아요. 다행히 성능 보증으로 무상 수리가 가능해서 안내드렸고요. 시운전 해보고 하부도 점검해보았는데 큰 이상 없어 이 차량으로 구매 결정하셨습니다. 엔진오일 교환해드렸고요. 브레이크 앞패드 뒷패드 교환해드렸고요. 기름도 넣어드렸습니다. 믿고 맡겨주신 만큼 좋은 차량 찾아서 보내드립니다.